여러분 안녕하세요. 천명신화의 체스이야기 김도윤입니다. 이번에는 이제 체스의 달인이라는 어플에서 체스 왕초보를 위한 실전 설명 해설을 할 건데요. 제가 두면서 수의 의미가 어떤 건지 그걸 할 거고, 이제 이 계정은 클래스 D로 조금 이제 조금 낮은 사람 상대인데 지금 상대가 굉장히 좀 하는 사람이 걸렸어요. 클래스 B. 승률은 팔십오 퍼센트. 여기서는 보통 승률이 굉장히 좋을수록 이제 잘하는 거거든요. 저도 똑같이 이제 중앙 차지 이 파이브 하면서 진행하겠습니다. 이 포, 이 파이브. 체스는 중앙을 이렇게 폰으로 처음에 차지하는 게 좋아요. 자, 비숍이 이런 식으로 나왔어요. 여기를 공격하는 거고 좋은 수죠. 그러면 나이트가 이런 식으로 나와서 폰에 대한 압박을 한번 진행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퀸이 나왔어요. 이쪽을 노리는 건데 여기도 지켜주는 의미가 있겠죠. 이럴 때는 근데 사실 당장 위험한 게 없어요. 당장 위험한 게 없을 때는 어떤 걸 해야 되냐면 내 뒤에 있는 기물들을 전개를 해야 됩니다. 이런 친구들. 근데 이제 전개를 할 때 좋은 방법은 이제 나이트부터 보통 일반적으로 전개를 하면 좋거든요. 이제 나이트가 여차할 때 이런 식으로도 갈 수 있어요. 왜냐면 퀸을 공격하게 되죠, 여기에서. 근데 상대가 이제 폰으로 이런 식으로 막았는데 나이트도 못 오게 막으면서 이제 잠재적으로 디포도 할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둔 겁니다. 자, 그러면 저는 이제 비숍이 이쪽으로 와서 상대가 최대한 이거를 못 올리게 막을 거예요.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상대가 한번 기다렸는데 이쪽은 이제 사이드 폰이니까 비숍을 이렇게 못 오게 하려는 전략일 수 있습니다. 저는 차근차근 폰을, 폰을 한 칸 올리면서, 왜 한 칸 올리느냐? 두 칸 올리면 상대가 세 개가 있죠. 전 뒤에 두 개밖에 없습니다. 이쪽으로 올 수 있는 게. 이러면 잡혀요. 자, 그러면 디 쓰리로 왔는데 어쩌면 비숍이 이런 식으로 핀을 걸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어떻게 하느냐? 뭐 저는 castling을 할 수도 있지만 이제 비숍을 전개할 수도 있겠죠. 비숍을 이런 식으로 가운데로 오면서 비숍을 마주보게 만들겠습니다. 어쩌면 이 비숍이 조금 강력하기 때문에 이거의 활동력을 이제 강한 거를 약한 것과 이제 교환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공격을 했는데 어쩌면은 이제 이거를 교환을 할 수도 있고요. 저 그래서 폰을 한번 올리겠습니다. 이러면 더블 폰이 되기는 하는데요. 네, 퀸이 나오고요. 교환이 되겠죠. 그러면 제가 더블 폰이 생긴 게 여기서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런 폰 구조가 됐어요. 그럼 저는 퀸 사이드 이쪽으로 castling을 할 수 있겠고요. 네, 이 지금, 지금까지는 동점이기 때문에 서로 누가 유리하다 불리하다 말할 수는 없습니다.
Queenside castling.
이런 식으로 castling을 하게 되면 이제 제 기물을 이제 연결이 됐으니까 전개 준비가 끝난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전개가 끝나고 어떤 걸 할지가 되게 중요한데 사실 이 부분이 되게 어려워요. 그렇다면 이제 룩의 위치를 좋게 만들어야 되는데 룩은 열린 길에서 셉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룩이 이 자리로 와야 되는데 어, 룩 같은 경우에 이 자리로 왔을 때 여기를 공격을 하죠. 그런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장차적으로 폰을 이런 식으로 올리거나 이런 식으로 올려서 공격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이 룩을 한번 써볼게요. 어쩌면 이 폰을 올리는 것도 가능할 수 있기 때문에 어쩌면 이 폰을 올리는 것도 가능할 수 있고요.
Kingside castling.
여기서 어떤 게 더 좋을지를 비교를 해야 됩니다. 어쩌면은 배터리를 하는 게 좋을 수 있고요. 배터리라는 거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같은 줄에 룩을 위치시키는 건데, 일단 이 더블 폰을 조금 저는 해소를 하고 싶어서 이런 식으로 한번 올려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올려서 폰을 교환해서 제가 조금 더 많은 중앙을 차지하게끔 하는 거죠. 그러면 상대가 어떻게 할까요? 아, 상대가 그냥 이런 식으로 공격을 했습니다. 비숍을 잡으려고 하는 거죠. 그러면 이 긴 대각선을 좀 유지하고 싶어서 이렇게 뒤로 빼는 것도 생각할 수 있고요. 그러면 아, 이제 룩이 가운데로 왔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한 번 더 공격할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해요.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공격하면서 되게 모양이 웃기게 됐죠. 약간 테트리스 그, 그 모양이 됐는데? 테트리스 모양이 됐습니다. 이거는 이거 올려서 가두겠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가두게 놔둘 수는 없겠죠. 어쩌면 두 칸 같이 올려서 뒤에 비숍 나이트가 있으니까. 그럼 아, 이쪽을 공격했네요. 그러면은 나이트가 이제 빠져야겠죠. 안전한 자리로, 이렇게 죽는 자리로 가면 안 됩니다. 이걸 잘 판단을 해야 돼요. 그래서 체스의 기본은 일단 죽는 자리로 가지 않으면서 최대한 긴장감을 유지하면서 싸울 준비를 맞춰주는 겁니다. 지금 서로 꽤 뒀는데 아직 뭔가 진전된 상태는 아니에요. 자, 그러면 이거를 먼저 잡느냐, 잡으면은 상대 기물이 들어오겠죠. 자, 그러면 이럴 때는 이제 안 잡을 거예요. 어쩌면은 이 폰을 좀 올리는 것도 괜찮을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잡을 때 폰으로 잡으면 이렇게 잡을 때 이렇게 잡을 수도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바로 잡지는 않을 거고요. 어쩌면은 배터리 준비를 하는 게 나을 수도 있고요. 음. 네, 어쩌면은 이렇게 그냥 한 칸 나이트도 지켜주고 여차할 때 배터리 준비도 하고요. 어, 나이트가 여기를 좀 더 압박해서 이제 잡게끔 하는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직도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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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고, 네, 룩이 마지막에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어쩌면은 여기서 나이트를 한번 공격하는 것도 괜찮을 수 있습니다. 나이트를 공격, 이렇게. 그럼 나이트가 어디론가 가야 되기 때문에 아마 다시 원래로 돌아가지 않을까요? 그러면 이번에는 조금만 위치를 변경시켜서 이쪽으로 한번 와보겠습니다.
이제 이 비숍을 주기는 싫거든요. 왜냐면 이 비숍이 보통은 비숍이 나이트보다 좀 더 좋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비숍을 조금 계속 유지를 해주시는 게 좀 더 좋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하네요. 이쪽 이쪽 압박. 그러면 이렇게 와서 이번에는 이 폰을 지키면서 비숍이 이대각선을 차지하면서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아, 상대가 에프 쓰리로 어쨌든 최대한 교환이 안 되게끔 유도를 하는데요. 그러면 이제 여기 압박이 조금 덜해졌죠. 그래서 어쩌면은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 이 폰을 올릴 수도 있고요. 그래서 여기서 한번 이렇게 오면서 이 폰을 잡는 그런 위협을 한번 가해 보겠습니다. 이거를 올릴 때, 아, 이렇게 지켰네요. 그러면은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일단 당장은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폰으로 일단 한번 지켜놓고요. 조금 상황을 봐야겠죠. 아, 킹이 이런 식으로 탄탄하게 오면서 천천히 하네요. 좀 대응을 봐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서로 뭔가 들어가기가 굉장히 애매한 그런 웃긴 상황이 돼버렸어요. 자, 그러면 상대가 먼저 잡게 하고 싶거든요. 어쩌면 이 폰 한 번 더 올려볼까요? 아, 상대도 올렸고요. 그러면 어쨌든 여기가 좀 더 약하긴 한데 제가 이거를 어떻게 좀 더 할 수 있을까요? 일단은 킹의 위치를 좀 더 좋게 만들고 싶기는 한데요. 그러면 킹의 위치를 좀 더 좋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제는 퀸이 교환됐기 때문에 이 킹은 큰 위험에 처할 일은 없어서, 아, 상대가 이런 식으로 올려서 이 폰을 위협했네요. 이제 조금 교환이 일어날 것 같아요. 이제 싸움이 시작됐거든요. 그러면 이걸 비숍으로 지키는 게 조금 나을까요? 비숍으로 지키는 게 나을 수도 있고요. 비숍으로 지켜주고요. 그러면 폰이 이렇게 마주보게 되는 되게 재미있는 상황인데, 어쩌면 킹이 여기에 있는 게 약간 불편할 수도 있어요. 이 룩과 같은 줄이기 때문에. 아, 그래서 상대는 또 먼저 잡아주지를 않아요. 그러면 이렇게 폰을 지금 잡을 수는 있는데, 잡고 잡고 잡으면 폰이 세 개가 같은 줄에 있게 되죠. 이게 약간은 불편하거든요.
일단은 저도 킹이 한번 빠지면서 이쪽에서 문제가 생길 확률을 조금 낮춰주는 그런 플레이 하겠습니다. 상대가 뭔가 먼저 하게끔 유도하는 거죠. 예, 서로 이렇게 대칭으로 마주보고 있는 그런 상태고요. 아, 이쪽이 결국 액션을 취했네요. 잡고 이렇게 잡으면 나이트가 잡고, 그러면 여기가 약해진다는 생각이네요, 상대는. 그래서 이 폰을 잡을 수 있다는 생각인데, 어쩌면은 나이트가 잡았을 때 이런 식으로 들어갈 수 있거든요. 아하. 아, 룩이 그래서 미리 피했어요. 여기가 좀 위험하니까. 하나, 두 개죠. 굉장히 상대도 잘 보고 있고, 그렇다면 예, 쉽지는 않은 상황인데요. 뭐 언뜻 좋은 수가 떠오르진 않습니다. 지금 뭔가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 제가 뭔가 시도를 하는 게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아요. 어쩌면 이런 자리? 이런 자리? 오면서 조금 더 압박을 가해 보겠습니다. 조금 더 좋은 위치죠. 나이트는 얘를 바로 공격할 수는 없고요. 그리고 나이트가 이 자리 오는 거를 조금 막게 되긴 되는 그런 전략입니다. 아, 이렇게 한다는 거는 빠졌을 때 밀 때 잡을 때 잡겠다. 그러면 이렇게 잡을 때 어떻게 되죠? 이렇게 잡을 때 잡으면, 이렇게 잡을 때 상대가 피하고요. 일단은 이걸 잡아보겠습니다. 여기를 먼저 잡고요. 상대가 피할 때, 아, 이거를 잡으면서 어차피 죽기 때문에 이걸 잡는다. 어, 좋은 전략이네요. 자, 그러면 저도 잡고요. 폰으로 잡겠죠? 그러면 여기서 이 나이트로 폰을 공격한다? 이런 전략을 사용할 수 있기는 하겠죠? 공격한다? 공격. 여기도 지켜지고 있고, 어쩌면 밀 때는 이런 식으로나 이런 식으로 룩이 오면서 아, 여기를 공격했네요. 자, 그러면 나이트가 이렇게 와서, 아, 룩이 이렇게 와서 나이트를 공격하면서 이 폰을 지키면은, 이 폰을 공격하면은 지키는 게 아니죠. 그러면 나이트가 피할 때 이 룩으로 잡을 수 있는 그런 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웬만하면 이 폰을 지키고 싶기는 한데, 아, 그래서 이렇게 올렸어요. 그러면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상대가 오면서 게임을 할 수도 있긴 한데요. 근데 이걸 올렸을 때 나이트가 잡히는 거를 어쩌면 상대가 놓친 것 같죠. 제가 놓치고 있는 게 있나요? 나이트를 잡고요. 그러면 아, 이 폰을 잡겠다? 근데 그러면 이게 잡는 게 사실 더 크긴 하죠. 이렇게 하고요. 근데 이 폰이 따일 수는 있습니다. 왜냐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오게 되면, 근데 상대 위협적인 거를 먼저 일단 제거해 주는 게 좀 더 좋겠죠. 이렇게 오면 상대가 이렇게 핀을 걸 수 있는 게 어쩌면 있을까요? 어쩌면 이렇게 지키고, 일단은 이렇게 지키고요. 룩이 이쪽으로 오면, 아, 상대가 근데 폰 밀 수 있는 것도 있긴 하네요. 이거 좀 생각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은데, 어쩌면 이걸 주고 이걸 잡을 수도 있는데, 근데 사실 이거 교환돼도 제가 이기느냐 한 건 좀 생각을 해봐야 돼요. 하지만 저는 일단 이거를 지키고요. 나이트로 룩이 여기 지켜주고 있고, 나이트하고 룩이 폰을 이제 하고 있고, 상대가 되게 잘 하거든요. 그러면 이거를 이런 식으로 한번 지켜볼까요? 이렇게 지키고, 여기도 공격하는 굉장히 좋은 수입니다. 하지만 여기 잡으면 이걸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룩으로는 여기를 지키고요. 잡으면 룩이 잡겠다. 룩이 잡겠다. 그러면 그 다음에 이걸 잡을 것 같죠? 왠지. 그쵸? 그러면 어쩌면 이 폰을 밀면서 게임을 하는 게 좋아 보이는데요. 이 폰을 밀면서 이제 게임을 하겠습니다. 그럼 이 뒤에 룩이 있죠. 지금 상대가 나이트 실수 안 했으면 어쩌면 되게 어려웠을 것도 같아요. 상대 되게 잘하죠. 그러면 여기 이렇게 있고 여기 이렇게 있고, 지금 좀 더 유리한데, 그래서 못 밀게 막았거든요. 그러면은 나이트가 지금 위험하긴 해요. 룩이 떠나고 싶은데, 그러면 나이트가 걸려 있으니까 어쩌면 나이트가, 근데 나이트가 또 피하면 폰이 걸려 있네요. 되게 약간 어려운 그런 상황인데, 폰을 지키면서 나이트도 지키고 싶은데, 만약에 룩이 잡으면, 네, 일단 시간이 없어서 한번 기다리고요. <clears throat> 이 폰이 잡히기가 싫거든요. 라이, 나이트가 비키면 이 폰이 잡힙니다. 물론 저도 이걸 잡을 수 있긴 한데 이 두 폰이 사실 좀 부담되기는 하거든요.
Check.
자, 그러면 킹이 피할 때 킹이 이렇게 하면 잡히니까 이쪽으로 가야겠죠? 이쪽으로 가면은 룩길이 막혀서 폰이 잡힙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간 후에요. 룩이 다시 이렇게 왔어요. 그러면 어쩌면 킹이 이걸 지키고, 킹이 이걸 지켜야 될 것 같고, 킹이 쭉 이런 식으로 여기를 지키고 나이트가 떠나는 게 어떨까요?
Check.
어, 그거는 이걸 막으면은 이 폰이 잡히니까 여기로 빠지고요. 아, 상대가 폰을 밀었네요. 그러면 룩이 이쪽으로 와서, 아, 근데 이러면은, 어, 네, 아직 괜찮죠. 룩이 빠졌으니까 이제 어쩌면 이 폰을 이렇게 잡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마도 이 폰, 이 폰 교환하는 것도 지금 나쁘지 않을 수 있거든요. 그러면 제가 이기기 때문에 이쪽에 폰 하나가 살아있다면, 아, 룩이 아예 빠졌어요. 전략이 이런 식으로 하는 건가요? 근데 이 폰을 미는 게 사실은 좀 더 클 것 같은데, 한번 상대의 수가 어떤 게 있는지 보고 없으면 이걸 하겠습니다. 왜냐면 이걸 밀면 네, 나쁘지 않게 이길 수 있기 때문에 밀면 뭐 당장은 없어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밀고요. 이런 식으로 맞아요. 포크 걸려는 거죠. 체크 걸 수 있는 게 있는데, 근데 사실 뭐 프로모션 하면 될 것 같습니다.
Promotion to queen.
프로모션 하고요. 잡히는 건 크지 않아요. 그냥 퀸이 훨씬 크죠. 그러면 퀸이 이런 식으로 오게 되면 폰이 여기를 막고 있고요. 이렇게 되면 게임이 끝나는 거예요.
Checkmate.
네, 굉장히 상대가 잘해서 굉장히 좀 생각할 게 많았는데, 기본적으로 제가 최대한 네, 어떤 형태로 생각을 하는지 이런 것들을 설명하려고 했고요. 체스의 달인은 제한 시간이 조금 짧아서 생각하는 게 약간 어려울 수도 있는데, 이런 형태로 공격 방어를 위주로 생각하면서 천천히 두시다 보면 실수 없이 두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면은 이런 승률 높은 상대에게도 이길 수 있다. 제가 생각할 때 아주 상대가 못하진 않아요. 어느 정도 잘하지만 이렇게 침착하게 두다 보면 상대도 사람이기 때문에 실수를 하고 이길 수 있다는 걸 설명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재미있는 체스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은요, 미첼리님, 에스유케이엘님, 에이치석와이님이 회원가입을 통한 후원으로 원활하게 제작될 수 있었습니다. 후원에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 재미있는 체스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